오늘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846쪽에 있습니다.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찾으셔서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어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함께 읽습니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요즘 여러 가지로 살기가 힘들어서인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참 불안해하고 또 여러 가지 불만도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불안과 불만, 또 이 남편과 아내, 또 부모 자식 사이에도 그런 불안과 불만이 있지 않으십니까? 또 이 사회와 세상을 향한 그런 불안과 불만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 상황과 여건이 어려우니까 불안해하고 또 불만스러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되기도 합니다만, 오늘 시편의 이 노래가 된 기도, 시편 63편을 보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언뜻 보아도 이 시편이 쓰여진 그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았던 상황 같은데 어떻게 만족하게 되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나의 영혼이 만족하다라고 고백하게 되었을까? 자, 우리의 삶에서 그 불안과 또 이 불만이 점점 차오르는 것 같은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시편 63편의 이 노래가 된 기도에서 그 해답을 한번 좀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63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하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11절을 보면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 시편 63편이 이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이후에 지어진 시로 보입니다. 다윗이 왕이 돼서 유대 광야에 있었을 때, 그러면 언제입니까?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하던 때를 말하는 거겠죠. 사무엘하 15장을 보면요, 다윗 왕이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광야길로 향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마 그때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 왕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아들 압살롬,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하여 광야로 도망가고 있는 그런 길이었다는 거죠. 아마도 이 시편을 지었을 때 정말 불안하고 참 착착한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자, 오늘 시편을 보시면 이때 그 불안하고 착잡한 그런 마음이었을 다윗이 하나님을 부릅니다. 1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자, 하나님을 부르는 이유가 있죠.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부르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엄마 아빠를 찾기 시작하고 엄마 아빠를 부르는 것, 그때는요, 자기 힘으로 뭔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엄마 아빠의 도움을 구합니다. 아기가 뭐 아빠, 뭐 엄마 사정없이 불러대면 뭔가 문제가 생기고 엄마 아빠의 그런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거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하나님, 뭐 주여, 뭐 아버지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 찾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그 상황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구하는 것 말고는요, 뭐 뾰족하게 다른 방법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다 해봤지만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더 이상 해볼 것도 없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간섭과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거겠죠. 다윗은 지금 자신이 찾고 부르짖는 그 하나님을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참 놀라운 고백이에요. 지금 예루살렘 성에서 쫓겨나와서 도망쳐서 유대 광야에 머물게 되었으니까 그때쯤이면 하나님께 뭐랄까요, 원망, 또 불만, 불평 이런 거 할 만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쩌다가 이런 지경이 되게까지 하셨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따지고 뭐 화낼 만한데, 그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일종의 제3자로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되겠지만, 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요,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맛본 하나님, 나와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 가운데 있으신 나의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엄마 아니면 어머니라고 할 때와 우리 엄마, 우리 어머니, 나의 어머니라고 할 때 그 느낌이 분명히 다르죠. 그냥 일반적으로 좋고 사랑 많은 엄마, 어머니가 아니라 우리 엄마, 나에게 정말 아낌없는 사랑을 이렇게 쏟아부은, 아낌없이 희생을 다한 그 우리 엄마, 나의 어머니, 이렇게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마찬가지의 고백인 거죠. 정말 나와의 그런 친밀한 관계가 전제되어 있는 그런 부르짖음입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다윗이 만난 상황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여러분 1절의 이 상황을 좀 잘 보세요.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다윗이 지금 무엇을 찾아야 합니까? 그러니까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이라고 하니까 당장 구할 것은 분명 물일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요, 물이 아니라 주를 찾습니다. 이해되세요? 지금 다윗이 물이 없어 목마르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 다윗이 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물론 이제 비유적으로 목마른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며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상황을 그냥 문자적으로 봤을 때 물이 없어 목마른데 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우리 삶에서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없으면, 이게 없어서 지금 죽을 것 같이 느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돈이 필요하다거나, 당장 돈이 급하다거나, 당장 건강이 필요하다거나, 당장 어떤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거나, 자, 그럴 때요. 그때 우리는요, 필요한 뭐 돈을 구하고 뭐 건강을 구하고 문제 해결을 구하고 그러는데, 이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거 구하지 않았어요. 그때 간절히 하나님을 구합니다. 왜 그럴까? 분명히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당연히 물을 구해야 될 터인데 다윗은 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모든 문제의 해결이 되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맞아요. 당장 필요한 무엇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궁극적인 해결이심을 알고 믿고 그 하나님을 구하면서 나아가는 것. 이게 믿음인 거죠.
하나님을 찾는 다윗의 갈급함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2절 보세요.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자, 다윗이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예루살렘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과 함께 했을 때 얼마나 좋았는지를 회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로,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 또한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다윗의 고백이 이어져요. 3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참 어지럽고 절박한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요, 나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겠다, 평생 동안 주님을 송축하겠다, 뭐 같은 말이죠. 찬양하겠다는 말이죠. 또 주의 이름으로 나의 손을 들리라. 이 손을 드는 것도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항복한다라는 의미에서의 일종의 찬양과 경배의 그런 의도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주님을 높여서 열정적으로 찬양하겠다, 노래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한 가지입니다. 뭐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고 주를 송축하고 손을 높이 들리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구에게나 가장 귀한 것이 생명일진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더 귀하다, 가치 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우리 이 시편에서 자주 언급되는 그 단어가 인자, 인자하심 이런 말이죠. 헤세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언약적 사랑, 변치 않는 사랑, 한결같은 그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격 없는 자에게도 한결같은 변함없는 사랑과 인애를 베푸시는 것을 이제 부각시켜서 말하는 거죠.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인자하심에 담겨 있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고 손을 들어 찬양하겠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인자하심이 정말 생명보다 귀하다라고 하면서 주님 찬양하는 그 다윗의 마음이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도 아 그래, 정말 주님의 이 인자하심이 그 무엇보다도 내 생명보다도 더 귀하다 이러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에겐 있으십니까? 자, 다윗의 고백을 조금 더 들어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5절 보시죠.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다윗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마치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는 것 같이 만족스럽다 고백합니다. 이 골수와 기름진 거는요, 가장 맛있는 음식을 그런 표현하는 말입니다. 고기 중에서 가장 맛있고 귀한 부분이 그 최고의 부위가 골수와 기름진 것, 뭐 이게 바꿔 쓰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이것보다 더 이상 맛있는 게 없어요. 가장 맛있는 것을 만족스럽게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럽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 어떤 게 이렇다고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하다고 이야기합니까? 주님 때문에. 그리고 아까 나누었던 주의 인자하심 때문에 만족해 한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언약적 사랑을 구체적으로 맛보는 것, 이게 가장 맛있는 최고의 요리를 먹는 것과 같다. 이런 의미에서 만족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만족이요, 정말 더 이상 바랄 것 없는 이런 만족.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만족을 찾는데요, 세상에서의 만족은 이런 만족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만족하게 할 만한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경험해 보셨죠? 그것을 얻으면, 그것을 취하면, 내가 가지면, 내가 경험하면 내가 만족할 것 같은데, 그것을 얻게 되었을 때, 그것을 취하게 되었을 때 이상하게도 계속 모자랍니다. 계속 목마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에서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 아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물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세상이 주는 물을 먹는 것을 가지고는요, 다시 목마르고 다시 목마르고 더 목말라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하도록 솟는 그 샘물이 있다는 거죠. 누굽니까? 바로 주님 때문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다. 자, 지금 이 어렵고 힘들고 참 복잡하죠. 아들이 반역을 해서 쫓아오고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때문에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을 알기에 주님을 기쁜 입술로 찬송하는 거죠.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찬양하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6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자, 다윗이요, 침상에서, 침상이면 언제일까요? 잠이 들 때, 잠자기 전에 이때인 것 같은데, 그때 주님을 기억하겠다는 겁니다. 하루 종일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시달렸을까요? 번잡한 일상 가운데 또 쫓아오는, 도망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잠자리에 드는 시간인데요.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쫓아와서 잡아 죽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잠이 들겠습니까? 불안하죠. 당장 가만히 있다가 불안하게 잡힐 수도 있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아니 이런 괘씸한 아들이 있나, 내가 그렇게 사랑했는데, 그렇게 다시 회복시켜 주었는데, 이러면서 이 괘씸한 아들을 향해서 분노하고 화내느라 잠을 못 잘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잠 못 드는 밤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잠을 자는 겁니다. 여러분, 불안하고 초조해서 잠 못 주무시는 분들 계세요? 침상에서 오늘 시편 63편의 말씀대로 한번 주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죠. 주님을 기억하는, 주님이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만 있다면 어떠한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정말 잠이 들 수 있지 않을까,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있어요. 이 다윗이 새벽에 이 잠이 깨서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이렇게 읊조립니다. 내 평생의 도움이 되신 주님이 오늘도 나의 도움이 되어 주실 것을 읊조리면서 믿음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이 상황 아시죠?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에서 도망쳐 나와서 유대 광야로 피했을 때인데, 이때에도 여전히 나의 도움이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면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그런 은유적 표현이죠. 주의 날개 그늘은 주님의 보호하심을 말합니다. 어미새가 날개를 펴서 그 아래로 연약한 새끼들을 이렇게 모아 보호하듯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받습니다. 다른 시편을 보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기도 하고, 또 주님께서 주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감춰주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자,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렇게 영혼이 만족해하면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얼마나 걱정 근심이 많은 세상 살아가십니까? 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삶의 문제들을 조금만 더 생각해 보기 시작하면 너무너무 걱정 근심거리가 커져요. 복잡해집니다. 당장 먹고 사는 문제도 그렇죠. 자녀들의 문제도 그렇죠. 노후 문제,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들, 이 문제거리들을요, 조금만 조금만 더 생각하다 보면요, 정말 복잡하고 답답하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없고 두렵고 잠이 안 오고 막 근심스럽고 심하면 살아갈 의욕조차 잃어버릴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영혼이 만족하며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는데요. 자, 침상에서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신뢰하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겁니다. 왜요? 모든 문제보다 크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편안히 잠을 자는 겁니다. 쉬는 거죠. 새벽에 잠이 깨서는 나를 도우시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읊조림으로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힘있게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도 주님께서 도우시고 붙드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또 시시때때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여 머물며 사는 그 기쁨과 안전함을 누려보십시오. 우리는요, 언제든지 주님께로 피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려 있습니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것, 이거 다윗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할 수 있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그 날개 그늘 아래 감춰주시기도 하십니다. 그 길로 나아가는 거죠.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죠. 머리 복잡해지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 때문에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이 이어져요. 8절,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겠다는, 머물겠다는 이 다윗이요, 이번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따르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따르다는 단어가요, 이 다바크라는 단어인데요. 예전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부종하다, 이런 단어로 번역됐던 예전 성경에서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 따르다, 이 다바크, 이게 붙는다는 의미입니다. 연합한다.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의 그 친밀한 관계를 이야기할 때 둘이 합하다, 연합하다라고 할 때 쓰는 말이 이 다바크인데요. 몸에 살과 뼈가 이렇게 꽉 붙어 있는 것처럼 달라붙어서 하나가 돼 있는 것처럼 아주 하나님과 친밀하게 연합하고픈 그런 모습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가까이 따르겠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요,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가까이 따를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따라갈 때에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성경에서 오른손 그러면 이거 능력이잖아요. 오른손, 뭐 오른편, 그럼 능력을 상징한다는 거 아시죠? 이사야서 41장 10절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합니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놀라고 두려워할 만한 상황에 막 휩쓸리지 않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죠. 자, 반면에 이 다윗은 대적들이 어떻게 되는지도 고백합니다. 9절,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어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지금 이 다윗의 대적이 이 다윗의 영혼을 멸하려고 지금 눈을 부릅뜨고 찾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압살롬과 함께 다윗을 이렇게 다윗에게 반역했던 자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근데 다윗이 간신히 도망쳐 나온 상태인데 지금 다윗이 도망치는 이런 상황을 봐서는요, 다윗이 완전히 밀려버렸습니다. 이제 압살롬이 나라를 장악하게 되는 거는 뭐 시간 문제죠. 뭐 이제 이미 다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이요, 여기서 고백하는 겁니다. 이 의기양양한 그 다윗의 대적들을 향해서 다윗의 대적들이 멸망할 것이고 죽어서 이 들짐승들, 이 썩은 고기를 먹는 뭐 늑대 같은, 뭐 승냥이 같은 그런 것들에게 뜯겨질 거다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이 완전히 밀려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상황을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거죠. 대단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윗을 대적해서 일어났던 압살롬, 아들 압살롬과 압살롬을 도운 무리들은요, 결국은 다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왕권을 차지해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부터 다윗은요, 하나님의 이 역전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기대하고 그것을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노래가 된 기도는요, 다윗의 확신과 다짐으로 맞춰집니다. 11절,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여기서 왕은 다윗을 말하고요, 이 왕 다윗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리라고 고백하는 거죠. 지금은 광야에서 뭐 앞날을 알 수 없는 불안함과 또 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고 즐거워하게 되리라는 그 확신과 함께 일의 결국을 본 사람들, 아직은 일어나진 않았지만 일의 결국을 본 모든 사람들이 왕을 칭송하게 될 것이고, 거짓말하는 사람, 다윗을 배반하고 또 다윗에게 이런 모함을 했던 그런 사람들의 말문은 막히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시편이 마쳐집니다.
자, 오늘 시편의 다윗이요, 누굽니까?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아들의 반란에 쫓겨 유대 광야로 들어가서 불안하고 만족감이 없었을 것 같은 그런 다윗인데요. 그때 다윗이 다른 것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만으로 만족하게 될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는 주님, 다 끝난 것 같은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주님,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으로 기뻐하며 만족하리라 노래합니다. 자, 이 다윗의 확신과 이 고백의 노래가 저와 여러분의 확신과 고백의 노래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역경 속에서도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 인자하심이 풍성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는데요.